안녕하세요. 엘레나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비행기 타러 가는 날이라 마지막으로 가방을 싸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이삿짐 보내고 나서도 어, 산 실들이 계속 와가지고 지금 가방에 다 이 아이들을 <laughs> 넣을 수 있을지 어, 어, 걱정하는데 일단 다 낑겨서 넣습니다. 넣어야 하죠. <laughs> 가지고 가야 하죠. 그래서 어, 각종 실상에서 온 실, 랜덤 박스도 이렇게 예쁘게 왔어요. 베이지 컬러로 부탁드렸는데 네, 타래 하나하나가 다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로 어, 왔더라고요. 포포합비에서 어, 세일하는 실도 샀고 뭐 그동안 <laughs> 만들었던 작품 넣었고요. 어, 가방 하나가 다 뜨개 짐으로 지금 가득한 <laughs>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미띠에 뜨고 있던 어, 예, 프로젝트 백도 있고요. 어, 또 뭐가 있나? 아! 아, 왜 찔러? 네. 아, 체리네요. 체리 소매에 뜨고 있었는데 또 윕이죠. 윕 프로젝트 백 있고요. 저기 저 구석에 보이는 작은 게 드로잉이에요. 드로잉 스웨터도 네. <laughs> 지금 음, 윕으로 프로젝트 백 넣었어요. 난리죠. 가방이 지금 총 다섯 개는 되는 것 같은데 저 아이들을 다 가방 속에 넣어야겠어요. 어, 이 장면은 저번에 어, 저희 해외이사 짐 보내는 네, 그날이에요. 눈이 굉장히 많이 오던 그날인데 무사히 네, <laughs> 짐을 잘 보냈어요. 네, 친구랑 스너기앤울리 염색하러 갔던 날이네요.
십 한 번에 넣어볼까요?
어, 너무 재밌었어요. 염색 클래스 어, 기대를 많이 못했거든요.
오십은 그냥 한 칸으로 넣읍시다.
사실 너무 정신없는 상태에서 어, 예약을 해둔 거라 친구랑 일단 가서 우리 해보자 <laughs> 하고 갔는데 조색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어, 선생님 너무 미모의 <laughs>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서 두 시간 정말 즐겁게 저희 어, 염색하고 왔어요.
오십 되는 것 같아요. 한 번 다 넣어볼까요? 예쁘지? 괜찮은 것 같아, 나는.
지금 열심히 바탕색 어, 색깔 만들고 있는 과정이에요.
베이스 이걸로. 재밌어?
친구도 <laughs> 재밌어 하더라고요.
마법, 마법의 염색을 제조하고 있는 예쁘게 나와라 예쁘게 나와라.
뜨개를 안 하는 친구인데 저를 위해서 <laughs> 함께 가준 거죠. 근데 어, 친구도 좋아해서 저도 정말 재미있었어요.
고루고루 뿌리셔야 돼요. 한쪽으로 콱 뿌리시면 안 되고. 네. 네. 그다음에 예를 들어 이렇게 바로 만져주세요. 그러면 조금 이제 경계지는 부분이 덜하죠. 그래서 왼쪽으로는 만져주고 오른손으로는 뿌리고.
어, 상상한 컬러가 실제로 얀 위에, 음, 울실 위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와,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더라고요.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밌고 따뜻한 실 <laughs> 만지는 감촉도 어, 너무 좋고 진짜 예, <laughs> 추천하는 클래스입니다.
음, 괜찮아요. 네. 안 돼, 안 되는 것 같아요. 간지럼피우기.
근데 <laughs> 손에 닿는 촉감도 너무 좋더라고요.
그러니까. 어, 이렇게 막 이렇게
이제, 어, 염색 과정이 다 끝나서 세척하고 있어요. 유연제 풀고, 어, 살살 세척하고 이제 네, 탈수하고 말리면 끝이랍니다. 스너기앤울리 공방은 분당에 있는데요. 어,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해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판매하시는, 어, 실도 볼 수 있었고요. 이렇게 스와치로, 어, 느낌 볼 수 있게 작품도 또 이렇게 직접 만드신 거 저희들이 볼 수 있었어요. 어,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음, 스와치 이렇게 보고 여기도 건조 중인 지금 탈의들이랍니다. 그래서 남은 시간이 많은 줄 알았는데 너무나도 빨리 가버렸어요. 어, 그동안 제가 짐 싸면서 또 막 <laughs> 한국에서 더 사가지고 가지고 가고 싶은 것들, 주문 온 것들, 네, 크리스마스에 갔던 성심당, 엄마 아빠랑 함께 보냈던 시간들 다 너무 네, 아쉽고 그리울 것 같아요. 저희 뜨개 친구들 모두 다 잘 <laughs> 건강히 지내시길 바래요. 아부다비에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